어? 이거 안 돼?
이코카인가? 그것만 돼. 이코카? 도쿄에 오사카 쓴다 생각을 하니까 안 된대. 스이카만 된대.
아,
오사카에서는 무조건 스이카, 도쿄에서는 파스모.
둘 다 되고. 어, 뭐야. 황당하다. 빨리 술을 먹으려고 차 놓고 왔다고.
그러니까.
좋아, 좋아.
그다음에 파스타는 와인을 레드로 해야겠지?
응, 응.
고기가 글라스로 넌 안 할 거지?
글라스로 해? <laughs> 나 지금 실망할 뻔했어.
너무 드라이하지만 않고.
안 돼.
어.
알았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진판델.
좋아.
와, 우리 둘이 술 마시는 거 진짜 오랜만 아니야?
진짜 오랜만이지.
네가 일단 술을 안 먹어가지고.
내가 언제부턴가 안 먹기 시작해가지고 또 땡길 때, 땡길 때 먹지.
근데 너무 좋다. 음흠. 오늘은 와인 땡기는 날씨야.
음.
<gasps> 맛있겠다. 먹어도 되나요? 빨리 찍으십시오. <laughs> 트러플을 아주 듬뿍 주시는군요.
생면이 맛.
앞에서 갈아주면 더 좋을 텐데. <laughs> 음, 맛있다.
면 대박이다. 소면 먹는 것 같아.
음, 진짜 맛있다. 하나도 안 느끼하네.
응.
생면이라 계란 맛이 엄청 많이 난다.
맛있어. 진짜로.
<laughs> 맞아.
유일하게 안 맞는 게, 그러니까 맛있는데 너무 질려.
금방 질리잖아. 어. 오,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네? 맛있겠다.
이 정도 먹어야지.
<laughs> 어, 어.
살이 엄청 찔 줄 알았는데.
많이 걸어 다니잖아.
많이 그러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 어, 맞아.
이 맞는 것 같아. 근데 너 피 같지가 않아. 진짜 나는 의외였어. 나는. 나는
근데 찐이야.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의도한 거 아닌데. 의도한 거 아닌데.
그때는 스트레스가 진짜 장난 아니었나 봐.
어, 근데 그래 보였어. 왜냐면 만나잖아. 그럼 네가 약간 <laughs> 안도의 표정.
나, 어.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에이, 밖에다가 차 세워놨더니 새똥 맞아가지고 수영 끝나고 세차하고 와야겠어요. 우산 갖고 왔어야 되나? 안녕.
자꾸 이렇게.
어, 뭐라고?
그 남편 있는데 자꾸.
아, 남편도 있고 애인도 있으면 좋잖아. <laughs>
야, 요새 다 있다더라. 나만 없대. <laughs> 그것도 하거든? 수업도 한 번씩 해.
어,
거기에서 나 이, 딱 이 향 만들었었는데. 아, 너무 좋아.
거기서 다 키우는 허브로 어, 만드는 거래.
어쩐지 좀 상큼한 것 같아. 대박이다. 나 이제 잠 어제
어제 일찍 잤어. 어제 술, 친구랑 술 먹고.
어쩐지 연락 주저하셔. 이것이 또 술을 마시냐.
요, 요 뒤에 바로 뒤에 있어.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응.
우리 연구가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여기 너무 좋아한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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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응. 나 베지 레스토랑 좋아해.
아, 그래?
응.
난 그닥 좋아하진 않아.
머선 소스냐.
오늘 너무 예쁘다. 어, 카메라에 되게 잘 담겨.
이거 루카스 옷이야. <laughs> 루카스가 이 색깔 안- 이제 안 입는다고 작년에 입다가 몰라.
어, 왜? 입으라 그래, 계속.
그래서 안 입을 거래. 그래서 그럼 내가 입어야지 이러고.
아쉽다.
<laughs> 근데 팔이 좀 짧아. 당근 소스야.
어때? 어때요, 비건 레스토랑은?
당근 소스 맛있는데? 당근 주스 먹고 싶다.
근데 왜 당근 스테이크 안 시켰어?
어, 스테이크는 아닌 것 같아.
야, 우리 맨날 골프장에서 보다가 난 이런 평상복을 지금 입은 게
응, 그러니까. 나한테 운동 많이 한다고 뭐라 하더니.
너는 진짜 너랑은 다르.
맨날 필라테스 하고.
나는 지금 시즌이니까 라운딩을 다니는 거고 너는 너는 지금 떠오르는 루키라고.
수영은 시즌이 없어.
이렇게 보고 싶겠니? 이게 낫지?
아니, 근데 우리 수영장 언니가
내가 그랬잖아. 너 너무 난 진짜 막 순풍산부인과 거침없이 하이킥 이것만 보거든 막.
그러고 결혼한 사람들 영상 보면 다 남편과 애가 메인으로 나와.
어. 왜?
근데 나는 그게 싫은 거야.
내 눈만 메인으로 보면 되잖아.
나는 내 채널인데 인스타도 약간 그렇잖아. 애기 키우면 애기 사진만 있잖아. 근데 난 그게 싫은 거야.
나도 싫어.
내 건데?
난 옛날부터 싫어했어. 이건 내 일기장이잖아.
어.
이게 맑은 버섯 무슨 조개 스프? 이게 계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막 설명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그냥 먹어. 그리고 이 동글동글한 애들이 쫀득쫀득 맛있지.
이거 뭐야?
그게 파스타래. 내 목표는 팔십 대로 가는 거야.
아, 피곤해. <laughs> 또 시작했어. 근데 걔 그렇게 승부욕이 있어. 잘하고 싶대, 막 그런 애들 잘 치게 된대, 나중에.
어, 그래. 어저께 그런 영상도 봤어. 어떤 아저씨가 육 개월 만에 프로가 됐어.
미쳐버리겠네. 그런 거 왜 봐?
무화과의 계절이지. 얘네도 너무 예쁘다.
그 나만 그런 거 아니구나.
얌전한 게 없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일단 수영복도 <laughs>
옷을 화려하게 입어. 그만 사, 제발.
그리고 이제 입을 게 없는 것 같아. <laughs> 지금 한숨 쉬는 거야?
그 녹색 말차하고 루카스 스웨터도 되게 색깔이 예쁘다.
루카스 요새 별명이 와사비래.
왜? 아, 머리색 때문에?
머리색이 와사비래.
아니, 이렇게 좀 찍었으면 좋겠다, 항상.
<laughs> 알겠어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단풍 들기도 전에 나무가 다 얼어버리겠네.
도와줄까 하더니 어 부탁해. 했더니 자기도 삼십 대니까 못하니까 이십 대 학생들한테 부탁을 한 거야.
어.
그 얘네들이 게임처럼 재밌게 한 거야. 그래서
아. 아.
아, 나 집 가고 있다.
어, 엄마는 콘서트 가고 있어.
아,
아.
아 <laughs>
<laughs> 어, 어저께 안 한 영어 숙제도 하고.
아이스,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음, 맛있었겠네.
아, 끊어.
음. 아직까지는 보고를 잘해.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착하네.
아직 사춘기 안 왔어.
음,
올해 올 줄 알았는데. 사춘기 올 거면 차라리 빨리 오는 게.
나.
신난다고.
어, 놀이공원 들어갔지. 막 아니잖아.
<laughs> 어, 그건 그래. 퀸 티셔츠도 잘못됐어. <laughs> 근데 귀엽긴 하네. 근데 십만 원이야.
여긴 진짜 가을이 어울린다.
아, 단풍 예뻐. 단풍 좋아.
오리 없나, 오리? 아, 평화롭다. 여기도 진짜 오래됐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왕왕왕왕. 얼죽아를 포기했어.
함, 합리적이야.
왜냐면 콧물이 나오거든요. 감기에 걸릴 수 없지. 놀아야 되거든. 너무 춥다.
어,
대학 때 친구도 수영 시작했거든.
어, 나도.
내 주변에 지금 다 수영 시작해가지고 만나면 다 수영 얘기만 해, 나한테.
Leave the building in an orderly manner, following the.
Charlie, be quiet, don't make a sound, you got to run away. Yeah. Are y'all ready to start this journey? Make some noise! Let me hear you say, run around. You knew that I knew that I knew that I'd be I want. I can feel you over here, I can feel you over here. You take up every corner of my mind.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change me. More than the air that I breathe. Look at you, look at everybody here. Hold on, this is incredible. I'm so happy to be back here. Thank you for having us. All they wanna do is break my heart, my heart. When you hear that sound, that chorus, I'm only one, sing it. Call me, baby, if you need a friend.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Oh, I'll see you again.
너무 좋았다.
나도 보여줘야겠다.
아니, 집에 언제 가냐고. 아, 노래가 너무 좋아.
나갈 거면 내가 저 하얀 차 앞에 가서 막은 다음에 너 돌릴 수 있게 해야 되는데 못 움직이게 해.
아니야, 괜찮아. 나갈 수 있어. 가봅시다. 아빠는 프로슈토가 없어.
아,
프로슈토 다 먹었는데. 사와야겠다.
응, 반 남았지.
응.